자, 사십칠 번 문제를 보면 전체 집합 U가 있는데 U는 X들의 모임이야. 그런데 그 X는 일에서 삼십까지의 자연수다 이렇게 나와 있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려 하는 게 에이케이라는 녀석은 X들의 모임인데 X는 K의 배수 이렇게 되는 거야. 즉 만약에 에이이 이렇게 적혀져 있으면 나는 이의 배수들을 적겠다 그 말인 거지. 전체 집합이 삼십까지니까 얘는 이렇게 적히겠다. 그래서 이 말이 무슨 뜻인지를 알고 이제 가라는 문제부터 접근해보죠. 가라는 녀석은 무슨 말이냐면 에이사하고 X를 교집합했더니 X가 나왔대. 그럼 얘는 무슨 말이냐면 에이사라는 집합이 X라는 녀석을 이렇게 포함시키고 있어야만 교집합 부분이 X가 되는 거지. 나라는 문제를 보시면 에이삼 교집합 에이사 얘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얘랑 X랑을 합집합했더니 X가 나왔대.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X라는 녀석이 에이삼 교 에이사를 이렇게 포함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즉 X라는 녀석이라는 것은 에이사의 부분집합이면서 동시에 요것을 반드시 포함하고 있어야 되는 집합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야 돼. 그러면 에이사라는 녀석은 우리 쉽게 이제 이해할 수 있지? 에이사는 사의 배수들의 모임이야. 그럼 사의 배수들 중에서 삼십까지. 그러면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이십팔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에이삼 교 에이사 얘는 무슨 말이냐면 삼의 배수들과 사의 배수들의 교집합 부분이에요 라는 거죠. 그럼 삼의 배수와 사의 배수의 교집합 부분, 최소 교집합, 최소 공배수 뭐 있어? 십이지. 그러면 십이. 그 다음은 이십사겠죠. 삼십이 하니까 이십사까지 끝나는 거야. 아, 얘는 무슨 말이냐면 X라는 집합은 요 일곱 개의 원소에 포함되는 부분 집합이면서 반드시 십이와 이십사를 꼭 가지고 있어야 돼. 그 말이 되는 거지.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것은 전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니까 이의 칠 승개의 부분집합들 중에서 반드시 십이와 십사, 이십사를 꼭 가지고 있어야 돼 했으니까 빼기 이 해줘서 이의 오 승계, 즉 삼십이 개가 되겠다라고 하고 삼 번 체크하시면 되겠죠.